안녕하세요, 레인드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tier를 못 올리는 이유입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팀 탓, 실력 부족, 양학, 핵 등등 여러가지 상황들을 말할 수 있지만 오늘 볼 것은 자신의 플레이입니다. 여러분, 오버워치를 얼마나 플레이하셨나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오래 플레이하신 분들도 있고 최근에 플레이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오래 플레이하신 분들은 tier를 많이 올리셨나요? 아마 상당수가 원래 tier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단계 tier를 많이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왜 실력은 점점 늘어나는 것 같은데 tier를 못 올리는 걸까요? 바로 근거 없는 플레이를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자기가 왜 이 플레이를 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dive 조합인 걸 확인한 상태에서 아나로 heal ban 변수를 보려고 앞으로 가다가 heal ban도 못 날리고 죽은 한타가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정확한 근거도 없이 자신이 원하는 플레이를 하려고 하면 오히려 한타가 이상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한타에서 근거를 가지고 플레이했다면 어땠을까요? 상대 dive 조합인 걸 확인하고 거리를 벌리다가 나한테 dive한 적들에게 heal ban 날리거나 dive를 받아치고 스킬이 빠진 상대 뒷라인에게 heal ban을 날릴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상대의 스킬이 빠졌다는 근거로 내가 heal ban을 맞춰서 상대를 죽일 수 있는 한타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오버워치에는 여러 상황이 있기 때문에 포지션, 궁 등등 여러 변수를 생각해봐야겠지만 해당 한타를 통해 경험을 하고 이런 경험을 계속 살려서 플레이해보고 또 다른 상황이 오면 그걸 피드백 후 적용시켜서 더 나은 플레이를 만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이런 플레이를 하려면 오버워치를 많이 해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가지 플레이를 많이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격적으로, 수비적으로 플레이해보고 사이드 또는 정면만 도와주는 플레이도 해보고 숨어서 변수 같이 보는 플레이도 해주고 여러 상황들을 경험하고 피드백 후 기억을 해서 다음에도 똑같은 상황이 됐을 때 대응을 쉽게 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물론 처음부터 근거 있게 플레이하는 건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아군 또는 상대의 위치를 보고 어떻게 플레이할지 정하고 그 다음부터는 상대의 궁극기, 스킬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주면서 플레이를 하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죽었을 때도 아, 이렇게 플레이하지 말고 다르게 플레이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빠르게 플레이 방식을 바꿔주면서 변칙적인 운영을 하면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